자, 신사고 확통교과서 조건부 확률 중단은 마무리 1번. 당첨 복권 2장을 포함하여 5장의 복권이 들어있는 상자. 상자 안에 별표가 당첨 복권이고 동그라미가 꽝입니다. 복권을 갑과 을이 차례대로 한 장씩 임의로 뽑는다고 하자. 당첨된 사람이 한 명일 때 그 사람이 을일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뽑은 복권은 다시 넣지 않는다. 비복권 추출입니다. 복권 추출은 다시 넣는 거죠. 네. 당첨된 사람이 한 명일 사건이 A, 그 사람이 B일, 을일 확률이 B입니다. 그러니까 한 명일 때 B일 확률을 구하라고 말이죠. PA분의 PA 곱사건 B. PA는 당첨된 사람이 갑일 경우, 을일 경우 두 가지가 있겠죠. 갑 한 사람, 을꽝, 갑꽝, 을 당첨. 네. 처음에 갑이 당첨될 확률이죠. 5C1분의 2C1. 다시 넣지 않기 때문에 이제 4장 남아있죠. 꽝이 3명이죠. 갑이 당첨이고 을이 꽝이 될 때 4분의 3을 곱합니다. 그 다음에 갑이 당첨, 갑이 꽝, 을이 당첨되는 경우 당첨 별표, 꽝 당첨. 그래서 5C1분의 3C1 꽝이고 을이 4C, 남은 4장 중에 2장 중에 하나 뽑는 거죠. 그럴 때 PA 곱상근 B, 한 명이 을이 되라. 이 경우죠. 이게 분자로 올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했더니 2분의 1입니다. 알겠죠? 네. 갑이 먼저, 그 다음 을. 그 다음 6번. 피아노를 배운 적 있는 학생이 전체 5분의 3이다 그랬습니다. T학급 전체 학생 수가 large T라 치면 피아노 배운 애들이 5분의 3T, 5분의 3 곱하기 전체 학생 수 하면 피아노 배운 학생들, 피아노 안 배운 학생들은 전체가 T니까 5분의 T겠죠. 남자 X명이고 지금 여기 나와 있듯이 피아노를 배운 적이 있는 여학생이 전체 7분의 3이라 했으니까 7분의 3T입니다. 지금 구해야 되는 거는 피아노를 배운 적이 있는 학생일 때 한 명 뽑았는데 그 학생이 여학생일 확률, 피아노 배운 적이 한 명 뽑았을 때 피아노 배운 적이 있는 학생일 사건이 A, 여학생일 사건이 B라 치면 PB bar A를 구하는 거죠. 배운 적 있는 학생인데 여학생이 될 확률 PA분의 PA 곱사건 B, PA가 5분의 3T죠. 그러니까 T분의 5분의 3T. PA 곱사건 B, 배운 적이 있는 학생이 여학생일 확률. 전체 T에서 한 명 뽑는데 피아노 배운 여학생들 중에 한 명 뽑는 거죠. T분의 7분의 3T. 그래서 TT, TT 약분돼서 5분의 3분의 7분의 3 해서 7분의 5가 답입니다. X는 지금 만약에 X를 물어볼 수도 있죠. X는 5분의 3t에서 7분의 3t 빼면 35t분의 6 하면 만약에 남학생일 확률을 구하라. 한 명이 한 명 피아노 배운 학생 한 명 뽑았는데 피아노 배운 학생일 때 남학생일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지금 전체 t분의 5분의 3t에서 5분의 3 중에 35분의 6 하면 되겠죠. 네. 계산해 보면 3분의 5, 35분의 6 해서 2, 아니나 다를까 여사건이 나오죠. 네. 그 다음 A 주머니에 흰 공 한 개, 검은 공 한 개, B 주머니에 흰 공 두 개, 검은 공 한 개 있는데 두 주머니 A, B에서 임의로 각각 공을 한 개씩 꺼냈을 때 흰 공 한 개, 검은 공이 한 개였을 때 흰 공 하나, 검은 공이 한 개였을 때 흰 공이 B 주머니에서 나올 확률을 구하라. 네, 여기서 한 개 한 개 뽑았는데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나올 사건을 A, 흰 공이 B 주머니에서 나오는 사건을 B라 하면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거는 한 개 한 개 나왔을 때 흰 공이 B에서 나올 확률을 구하라 그 말이죠. 조건부 확률 PS분의 P 곱사건 S. 그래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나오는 경우가 A에서 나오는 경우, AB에서 무조건 한 개를 뽑기 때문에 A에서 흰 공이 나오는 경우 2C1분의 1C1 해서 2분의 1이고 B에서 흰 공이 나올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지금 흰 공, 검은 공, 검은 공, 흰 공이죠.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나올 때니까 PS는 3분의 1. 그 다음에 검은 공 하나 나왔을 때 A에서 B에서 흰 공이 나와야 되겠죠. 3C1분의 2C1 해서 3분의 2입니다. 그랬을 때 흰 공이 B 주머니에서 나오는 거 이게죠. 이거죠. 이게 분자로 가면 됩니다. 알겠죠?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인데 그게 B에서 나와야 되니까 요거죠. 그래서 답은 3분의 2입니다. 필기하시고 그 다음 13번 읽어보시면 당뇨 환자가 당뇨 걸렸다고 제대로 판단하는 게 0.999고 당뇨 환자를 당뇨 안 걸렸다고 오진하는 겁니다. 수능에 나온 거 약간 바꾼 거죠. 0.01입니다. 이 사건. 당뇨 환자를 보고 제대로 진료했을 때, 이거는 오진 잘못 진료했을 때죠. 그때 확률이 0.01이고, 당뇨 환자가 아닌 한 환자를 당뇨가 아니라고 제대로 판단하는 게 0.95고, 당뇨 환자가 아닌 사람을 이 사건 당뇨 있다고 잘못 오진하는 겁니다. 0.05죠. 알겠죠? 근데 지금 전체 환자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200명은 당뇨 환자 맞고 800명은 당뇨 환자가 아닙니다. 네, 이렇게 주어져 있고, 임의로 1000명 중에 하나 뽑았을 때 택하여 진단시약을 사용했더니 당뇨병이 걸렸다고 진단했을 때 한 명 뽑았을 때 그 진단을 당뇨병이 걸렸다고 하는 사건을 large A라 하고, 그 사람이 실제로 당뇨병이 걸렸지 않았을 확률을 반올림해서 구하랍니다. 한 사람 뽑았을 때 당뇨 환자가 아닐 사건이죠. 알겠죠? 그래서 지금 구하는 게 당뇨가 걸렸다고 진단했을 때 당뇨병 환자가 아닐 확률을 구하는 거죠. PB 짝대기 A. 그래서 PA분의 PB 곱사건 A. 그래서 당뇨병이 걸렸다고 1000명 중에 한 명 뽑았을 때 당뇨병 걸렸다고 할 사건은 당뇨 환자를 뽑아서 제대로 진료할 때랑 당뇨 환자 아닌 사람 800명 중에 하나 뽑아서 10분의 8이죠. 1000C1분의 800C1 한 거죠. 오진을 하는 경우도 있겠죠. 당뇨 환자 아닌 사람을 뽑아서 당뇨 걸렸다고 진단하는 경우가 두 가지다 그 말입니다. 당뇨 환자를 보고 진짜 제대로 진료했을 때, 아닌 환자를 잘못 진료했을 때죠. 네, 그랬을 때 당뇨병이 걸리지 않았을 확률, 이게 분자로 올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했더니 119분의 20 해서 P 플러스 Q를 보통 물어보는데 이게 옛날 방법이죠. 실제로 계산했더니 0.168 얼마 얼마 나누기 하면 됩니다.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되죠. 0.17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14번 필기하시고, 14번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는 정규리그 1위 팀과 플레이오프의 승리팀의 경기를 7번 경기 중 먼저 4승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승합니다. 그러니까 끝날 수 있는 게 4전 전승에서 4차전에 끝날 수도 있고 4승 1패로 우승할 수도 있고 4승 2패, 4승 3패, 7차전 마지막에서 우승할 때 네 가지 경우가 있겠죠. 근데 현재까지 3번 경기를 했는데 A가 2번 이겼습니다. B가 1번 이겼고, 그래서 2승 1패, B는 1승 2패. 상대팀은 B라고 합시다.
그랬을 때 4차전에서는 결정이 안 나죠. 5차전에서, 왜냐하면 한 번 졌기 때문에 A가 이기면 3승 1패밖에 안 되죠. 5차전까지 가야 됩니다. 그래서 A가 5차전에서 우승할 확률은 AA 한 가지밖에 없죠. 무조건 마지막엔 A가 이겨야 되고 4차전 한 개의 경기에 A가 우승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2분의 1입니다. 한 가지 경우죠. 1 한 가지 경우. 그 다음에 6차전에서는요. A가 마지막 6차전에서 4승하고 이제 이기고 우승하는 거죠. 4차전에 A가 이기면 3승 1패. 그 다음에 B가 5차전에서 이기면 3승 2패니까 경기를 한 번 더 한 거다 그 말입니다. 4승 2패로 이제 우승하는 경우죠. 또는 4차전에서 B가 이겨서 2승 2패 동률됐다가 5차전에서 A가 이기고 6차전에 이기는 거. 알겠죠? 그래서 마지막 A 정해놓고 두 번 중에 한 번을 2C1. 그래서 여기 2를 곱하는 겁니다. 알겠죠? 경기는 세 번 했으니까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알겠죠? 첫 번째 경우로 생각하면 A가 이길 확률, B가 이길 확률, A가 이길 확률인 거죠. 알겠죠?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7차전에서 BBA, BAB, ABB 4, 5, 6차전에서 B가 두 번 이기고 A가 한 번 이겼을 때죠. 이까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A는 3승 4패, 3승 3패가 된 거죠. 그죠? B도 3승 3패. 이제 동률이었습니다. 그 마지막에 A가 딱 이기는 거죠. 그래서 총 4번 경기 하니까 2분의 1의 4제곱, 경우의 수가 하나, 둘, 세 가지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7차전 A가 정해져 있고 4, 5, 6차 중 3개 중에 하나를 택해서 A가 이겼다 그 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3이 있는 겁니다. 3C1이 3인 거죠. 그래서 계산했더니 16분의 11입니다. 네, 필기하시고 그 다음 대단원 마무리. 네, 9번. 빨간 공, 파란 공 합해서 7개. 빨간 공이 지금 제가 뒤에 걸 안 읽어가지고 파란 공을 X개 놔도 됩니다. 빨간 공 X개, 파란 공 7-X개. 알겠죠? 근데 지금 파란 공이 빨간 공보다 많다 했으니까 7-X가 X보다 큽니다. 그래서 X 넘어가면 2X가 7보다 작은 2로 나누면 X는 3.5보다 작죠. 알겠죠? 빵 개, 한 개, 두 개, 세 개까지 될 수 있네요.
그래 7개가 있는데 갑을이 차례대로 공을 한 개씩 뽑아서 갑이 빨간 공을 꺼내고 을이 파란 공을 꺼낼 확률이 7분의 1입니다. 7분의 2는 처음에 갑이 먼저 7개 중에 하나 꺼내는데 빨간 공 꺼내고 XC1, 나머지 6개 중에 꺼낸 공 다시 넣지 않는 비복원 추출 6C1분의 지금 파란 공 7-x개 그대로 있죠. 7-xc의 1이다 그 말입니다. 7 날리고 방정식 풀었더니 3 또는 4인데 x가 3.5보다 작으니까 x가 3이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파란 공 7-x개 4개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잘 풀어놔서 그냥 이용하겠습니다. A 주머니에 검은 돌 3개 10번, 흰 돌 2개, B에는 검은 공 2, 흰 돌 하나. AB의 임의로 한 개의 주머니를 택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2분의 1의 확률이 있겠네요. 이겁니다. A 선택했을 때 B 선택을 주머니 선택할 확률입니다. 알겠죠? 택과 임의로 동시에 꺼낸 두 개의 바둑돌이 모두 검은색인 때, 그래서 지금 A, B 중에 하나 택해서 두 개 꺼냈는데 둘 다 검은색, 여기서 A가 둘, A에서 검은 공 두 개 나오고 또는 B에서도 두 개 나올 수 있죠. 네. 검은 공이 모두 검은색일 사건이 C다. 그랬을 때 A를 택했을 때 모두 검은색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 2분의 1 우리가 아직 생각을 안 했습니다. A 택했을 때 사건입니다. 그래서 5개 중에 2개 뽑는데 3C, 알겠죠? 그 다음에 B를 택했을 때 검은색 2개가 나온다. 3C 2분의 2C의 3분의 1이죠. 그래서 이건 뭐냐면 검은 공이 2개 나오는데 B 주머니에서 검은 공이 2개 나온다. 그럼 B 주머니를 택해야 되겠죠. 2분의 1. 알겠죠? 2분의 1 택하고 그 다음에 그 곱셈 정리 쓴 거죠. P B 곱하기 PC 짝대기 B 한 겁니다. 이거는 P A P C 짝대기 A를 한 거죠. 조건부확률 곱셈 정리죠. 그래서 2분의 1 A를 택하고 A에서 검은 공 2개 나올 확률 20분의 3입니다. 알겠죠? A를 택하면 A 주머니에서만 꺼내고 B 주머니에서도 B만 택하면 B 주머니에서만 택해야 되죠. 이거는 서로 배반입니다. A, B 동시에 택할 수가 없죠. 한 개에서만 택한댔기 때문에 배반 사건이라 두 개 구한 거 더하기만 하면 됩니다. 60분의 19. 알았죠? 근데 이게 네, 둘 다 검은색이 나오는데 A에서만 꺼내거나 아니면 B에서만 꺼내야지 A, B 동시에 한 개 한 개 꺼낼 수 없다 그 말이죠. 지금 문제에서 택하여 A를 택하여 두 개를 꺼내든 아니면 B를 택해 두 개를 꺼냈을 때 모두 검은색일 확률을 지금 구한 게 60분의 19입니다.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검은색이 나왔을 때 그게 B에서 나올 확률 PC분의 P 곱사건 C를 구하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60분의 19분의 6분의 1 하라고 말이죠. 그래서 답은 19분의 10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 13번. 자, 주사위 던져서 1, 2가 나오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 한 칸씩. 알겠죠? 그 다음에 3, 4, 5, 6이 나오면 3분의 2 확률로 반대로 도는 거예요. 시계 방향으로. 그러니까 그랬을 때 A에 출발해서 4번 던지고 난 뒤에 다시 A로 돌아와라고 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방법이 1, 2 나오고 3, 4, 5, 6 중에 하나 나오고 셋, 넷 해서 이렇게 되는 경우랑 이렇게 되는 경우랑 이렇게 되는 경우 4개. 그렇게 감으로 그냥 해도 되는데 안 될 때가 많죠. 오각형, 육각형, 팔각형, 네, n각형도 있습니다. 그렇게 돌기도 하기 때문에 식을 좀 세울 수 있어야 되겠죠. 주사위 4번 던졌을 때 1 또는 2가 나오는 횟수가 x회, 그럼 나머지 4-x회는 3, 4, 5, 6이 나오겠죠. 이 지금 정사각형을 수직선으로 놔야 됩니다. 제일 처음 A가 있는 위치 그 제로라 하고 오른쪽으로 한 칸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갈 때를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갈 때는 왼쪽으로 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칸 가면 B가 있죠. 두 칸 가면 C가 있죠. 그래서 1, 2, 3, 4 B, C, D, A. 최대 지금 한 칸씩 움직이기 때문에 4까지밖에 못 가죠. 오른쪽으로. 왼쪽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4 D, 제가 잘못했네요. 여기 D, D, C, B, A로 가죠. A가 B입니다. 네, 그거는 왼쪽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붙여놨습니다. 이제 됐습니다. 그래서 4회 던지고 난 뒤에 X의 위치 여기 수직선에서 이렇게 와 있다. 그죠? 이렇게 와 있다. 그 말은 이렇게 간 거죠. 네. 세 번째 던졌을 때 알겠죠?
아니면 네, 2x-4가 지금 다시 A로 와야 되니까 4 아니면 마이너스 아니면 0이 돼야 되죠. 그래서 0일 때, 2일 때, 4일 때 아니 집어넣어 보면 됩니다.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니까 이렇게 간 거고, 그 다음에 1일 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니까 C에 와 있는 거죠. 2일 때는 1, 2가 이제 빵번 나왔을 때 한 번 나왔을 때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나눈 겁니다. 2를 집어넣으니까 빵이죠. 다시 돌아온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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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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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능한 거죠. 네, 그 다음에 오케이. 1번, 2번. 그 다음에 3 집어넣었더니 6, 2. 어떻게 가든 여기로 온 거죠. 그러니까 1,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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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석할 수도 있죠. 그죠? 잠시만요. 세 번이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게 세 번 있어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안 되죠. A에 있는 게 아니라 C에 있게 됩니다. 3 집어넣으면 2니까 네. 이제 4를 집어넣어 봤습니다. X가 될 수 있는 게 0부터 4까지 다 집어넣어 본 거죠. 4를 집어넣었더니 4죠. 오른쪽으로 계속 가서 그러니까 이렇게 간 거죠. 다시 A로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1번 경우는 4번 던져서 3분의 1이 빵에 나온 거죠. 3분의 1의 제로, 3분의 2의 4제곱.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4C 3분의 1의 제곱, 1, 2가 두 번 나온 거죠. 3분의 1의 제곱, 3분의 2의 제곱. 3번 경우는 4번, 4C 4의 3분의 1의 4제곱, 3분의 2의 제로제곱은 안 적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들을 다 더하면 되죠. 네, 그래서 답은 81분의 41입니다. 수직선으로 펼쳐서 네, 그렇게 생각합시다. 그 다음 15번 10원짜리 1개, 그 다음에 100원짜리 2개, 500원짜리 3개가 있는데 6개 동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온 동전 금액이 100원 이상이 됩니다. 100원도 있고 200원도 있고 110원도 있고 너무 많죠. 최대는 500, 710원까지 가능하죠. 다 하지 말고 네, 6건 전체에서 빵원 100원보다 작을 경우가 100원 또는 10원이 될 확률을 빼는 겁니다. 빵원 또는 10원 되는 경우. 알겠죠? 100원이 아니고 빵원. 빵원이란 말은 다 뒷면이 나오는 거죠. 한 개에서 제로개 나왔다. 2분의 1의 제로, 2분의 1의 1제곱이니까 2분의 1이 되겠죠. 네.
앞면이 한 개도 안 나왔다. 100원짜리도 두 개 중에 앞면이 하나도 안 나오고 다 뒷면이다. 세 개 중에 제로 앞면이 하나도 안 나오고 다 뒷면이다. 500원짜리도 빵원이 될 확률입니다. 각각 독립시행하는 겁니다. 알겠죠? 100원짜리, 200원짜리, 100원, 10원짜리, 100원짜리, 500원짜리. 이제는 10원이 될 확률은 이거는 이제 앞면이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2분의 1에 1, 2분의 1에 0, 뒷면이 안 나오고 10원짜리 한 면 하나 나오고 100원짜리는 다 뒷면 나오는 거죠. 2C0, 2분의 1의 제곱, 3C0, 3분의 1의 세제곱. 동시에 다 던지니까 다 곱해야 됩니다. 이 경우 이 경우 서로 배반이죠. 빵원이면서 동시 10원일 수가 없죠. 예? 그래서 계산해서 1에서 뺐더니 32분의 31입니다. 네, 필기.